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김씨 표류기와 비트코인, 무지개를 담는 그릇이란 제목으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요 방송을 굉장히 심혈을 <laughs> 기울여 가지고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영혼을 갈아 넣었는데 방송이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자, 먼저 전달력을 높이기 위한 친구 컨셉의 방송입니다. 조금 방송이나 조금 반말이나 혹은 조금 부드럽지 않은 진행이 있더라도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여기 개구리가 여러분들이에요. <laughs> 우리 첫째가 가지고 있는 연필깎이인데 제가 친구 컨셉으로 전달을 하니까 저도 뭔가 마음에 좀 여유가 있고 좀 진실을 담은 방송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설명하는 어떤 개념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가끔 좀 이 사람 왜 이래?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미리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방송에 제가 조금 준비를 좀 했어요, 요거는. 그래서 방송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 짤로 유명한 영화입니다. 택배 왔다 이렇게 <laughs> 달려가시죠. 택배가 오면 우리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바로 김씨 표류기인데 주인공 남자 김씨는 어떤 사회에서 어떤 좀 뭐라 해야 되죠? 어떤 어려움을 겪고 대출도 많이 받고 그렇게 됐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욕을 뽀글이 뽀글이 새끼한테 욕을 <laughs> 한번 날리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를 합니다. 이 남자 김씨예요. 그죠? 근데 생각보다 인간의 생존력은 강한 거예요. 죽으려고 점프했는데 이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한강의 밤섬 같은 곳에 안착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생존 라이프가 시작이 됩니다. 일단 배고프니까 막 이것저것 먹어요. 버섯도 먹고 먹어봅니다. 그리고 아, 내가 원래 죽으려고 했는데 이러면서 다시 죽음을 시도를 해요. 하지만 모두 실패합니다. <laughs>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 죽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겁니다. 그죠? 그래야 결국 등 떠밀려 가지고 생존 라이프를 시작을 합니다. 여기가 바로 옆에 도시 건물이 있는데도 사람들이 이 김씨, 남자 김씨가 생존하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가 전화도 안 되지, 사람들도 없지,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존을 시작하는 거예요. 막 주변에 쓰레기 같은 거 주워가지고, 그죠? 생존 시작합니다. 이동식 원룸도 이렇게 보시면은 마련을 합니다. 여기 누워있죠. 이렇게 오리배에 자기 집도 만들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다른 주인공이 등장을 해요. 여자 김씨. 방구석에서만 살아가는 여자 김씨. 보면 약간 얼굴에 화상 자국이 있어서 그런지 밖에는 나가지 않고 방 안에서 싸이월드나 하고 이런 여자예요.
자, 여러분들 정려원 분위기 한번 보십시오. 와, 이 영화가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됩니다. 대단한 영화예요, 이 영화가. 자, 여자 주인공은 여자 김씨는 가짜 싸이월드 계정으로 살아가다가 여기 보시면 우연히 남자 김씨를 발견합니다. 혼자 무인도 같은 어떤 밤섬에서 생존하고 있는 남자 김씨를 보면 굉장히 의아해합니다. 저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여자 김씨가 남자 김씨가 살아가는 생존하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의 변화에 싹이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아, 정말 이 영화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인데요. 이게 코믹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정말 인생 띵작이고 울림을 주는 영화입니다. 이 반드시 must have, 반드시 시청을 해야 되는 영화입니다. 자, 그래서 아재들이여 업비트를 그만 보고 이 영화를 보라라고 저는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방송에 제가 무지개를 담는 그릇이라고 했잖아요. 이 두 남자 김씨와 여자 김씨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있었다라면 어떨까? 그런 우리 사회의 그릇, 우리 주변의 그릇, 우리 뭐 회사라든지, 그죠? 우리 주변에 그런 그릇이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비트코인이나 crypto와도 굉장히 연관이 된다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한번 뒤에서 차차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서 무지개를 담는 비트코인 무지개를 담는 그릇, DAO나 NFT, 그죠? 그러면서 제가 오늘 같이 연계해서 소개를 해드릴 책은 최근에 출판된 확실한 미래라는 책입니다. 웹3로 세계는 이렇게 달라진다. 확실한 미래, 이토 조이치 지음, 김영주 옮김입니다. 북스톤에서 출판을 했고, 뭐 조금 저는 뭐 이 책을 샀지만 뭐 사셔도 되고요. 아니면 도서관에 빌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계는 새로운 규칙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고 이 책이 프롤로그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세계는 새로운 규칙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이 얘기를 예전 방송에서 한번 드린 적이 있죠. 이 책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은 웹 1.0에서 2.0 이때는 프로토콜 layer, HTTP나 뭐 FTP 같은 프로토콜 레이어에서는 가치 창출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돈을 벌어가는 곳은 어딥니까? 바로 가치를 가져가고 돈을 다 벌어가는 것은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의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아마존과 구글과 같은 기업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독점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플랫폼 경제였죠, 이때는. 하지만 웹 3.0으로 가면서 프로토콜 레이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뜬다라는 겁니다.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가치와 돈이 더 창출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조금 더 작은 비중으로 뭐 엑시 인피니티나 뭐 오픈시라든지 이런 애플리케이션 레이어에서도 돈을 벌겠지만 중요한 건 프로토콜 레이어가 더 큰 가치를 창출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저는 한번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식물 인간적인 월급 시스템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우리의 지금의 어떤 급여 시스템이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8시간 일을 하고 만약 1만 원을 버는 뭐 아르바이트생이나 어떤 일거리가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하루에 8만 원을 벌겠죠. 그리고 그 8만 원을 가지고 뭐 20일 대충 일을 하면 160만 원이 법니다. 아, 그냥 그렇다라는 게 아니고 뭔가 이것은 굉장히 수동적인 시스템이란 말입니다. 말 그대로 식물처럼 물을 주면 그냥 그 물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식물 인간적인 어떤 월급, 그런 과거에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오래되고 비효율적인 시스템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이 책과 결부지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아까 남자 김씨, 여자 김씨 같은 이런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현실 세계가 생각 이상으로 어떤 불편한, 어떤 불평등한 커뮤니티 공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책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사회에서는 솔직히 좀 대인관계라든지 이런 데 좀 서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그 사람이 부족하다라는 것 말이 아니고 기질적으로 그런 성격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약간 좀 낯을 좀 가리는 편이고 친해지면 많이 이렇게 친한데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는 좀 경계를 한다든지 이런 성격이 조금은 있습니다. 다들 그러신 분들 있죠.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들은 그런 사람들을 다 일일이 우리 사회에서 받아주지가 않고 그냥 우겨 넣으려고 하거든요. 현실이 네모난 어떤 상자라면 사람들이 일반 개인들이 동그라미든 세모든지 상관없이 그런 네모 상자에 우겨 넣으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실 세계, 그런 직장 생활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하루에 8시간 일해야 8만 원을 주는 그런 급여 시스템을 이야기 드렸잖아요. 하지만 체력이 약한 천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은 하루에 4시간이나 6시간밖에 일을 못해요. 그 회사에서 이해를 해줍니까? 이해를 못 해줍니다. 회사에서는 그냥 책상에 앉아가지고 뭐 8시간 일을 해야 급여를 주잖아요. 그죠? 지금에야 우리들이 뭐 메타버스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회사에 출근 안 하고 일하는 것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퍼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체력적인 문제를 벗어나서 꼰대 문화가 싫은 인재들도 있습니다. 젊은 천재들, 우리 같은 30, 40대 아저씨들 말고 아재들 말고 10대 중반, 후반, 뭐 20대 초반 되는 젊은 천재들 같은 경우에는 돈이 굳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급여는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왜?
엄마 아빠한테 물려받은 뭐 강남 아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굳이 내가 돈이 필요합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해가면서 돈은 조금 벌고 싶지만 거기에 묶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돈보다는 나의 자유, 자유로운 시간이 더 좋아. 그런 거를 보장해주는 회사에 갈 테야. 혹은 나는 꼰대 문화가 싫어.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시간을 뺏기고 그런 게 나는 싫다. 나는 좀 자유롭게 일하고 싶다. 그런 회사, 자유로운 분위기의 회사에서 나는 근무를 하고 싶다라는 신념이 더 중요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 저와 같은 뭐 40대 어떤 아재들은 우리나라의 IMF라든지 경제 위기를 많이 겪으면서 굉장히 좀 겁이 많고 어떻게 보면 부모님한테 실망을 안 시켜드리려는 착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회사가 부당해도 참는 거예요. 참아야 월급이 나오니까, 그래야 내 새끼나 우리 부모님들 입에 맛있는 걸 넣어주잖아요. 그래서 참았는데 지금의 10대라든지 20대 초반 친구들은 안 그렇다는 겁니다. 대다수가 아니라 일부 친구들이 그렇더라도 그런 천재들은 돈보다는 급여가 뭐 5천만 원이냐 6천만 원이냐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돈을 3천만 원만 받아도 자유로운 분위기를 좋아하는 그런 젊은 천재들이 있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지금의 40대 이상인 분들은 혹은 30대 중반인 분들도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알 거예요. 그죠? 공무원 어떤 문화라든지 그런 기관이라든지 어떤 주식회사에서는 억지로 월급이라는 어떤 개념이 있습니다. 내가 시간만 때우면 월급이 나오잖아요. 맞잖아요. 그런 개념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해도 좀 나쁜 상사를 만나면 그 사람들이 내 성과를 가져가 버린단 말이에요. 저는 입으로만 일하는 그런 주둥이 성과, 그런 사람들도 회사에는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꼴보기 싫지만 <laughs> 우리들 40대 아재는 참는단 말이에요. 참아요. 그리고 어떤 능력보다, 개인의 능력보다 어떤 상사한테 아부를 하고 그런 정치질이 많단 말이에요. 공공기관이나 회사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있다라는 사실이 좀 뼈아프고 아픈 어떤 현실이지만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그죠? 보기가 싫지만 이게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누구나. 자, 그런데 다오라고 있습니다. 탈중앙화된 자율조직을 통해 가지고 어쩌면 취미가 돈이 되는 세상, 그런 직장을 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자면 덕후들끼리의 협동조합, 덕후들끼리의 중요한 건 글로벌 크라우딩 펀딩을 통한 회사, 그런 일거리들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일하고 보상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효율성에서 얼마나 차이가 나겠습니까? 이렇게 억지로 월급을 받고 억지로 회사에 가고 억지로 아부를 하고 억지로 정치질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그 비교가 안 됩니다. 그 능률 자체가. 그죠?
자, 그리고 이 책에서는 NFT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쁘고 아름다운 NFT는 사가지고 소유하는 게 아니고 팔기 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하나의 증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커뮤니티에 참여를 해서 내가 이런 이런 기여를 해왔다라는 증거가 됨으로써 어떤 프로필, 그 사람의 스펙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NFT가. 그래서 NFT를 그냥 다른 사람한테 팔기 위한 그런 물량을 떠넘기기 위한 걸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저도 물론 NFT가 어떤 너무 과도하게 가격이 올랐을 때는 저게 너무 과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제는 앞으로 거품이 꺼지고 NFT 자체가 본인을 증명하는 나의 스펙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NFT나 DAO나 웹3가 어떤 개념이냐 하면 억지로 회사가 아니고 자발적으로 손을 들고 저 이거 할 수 있는데요. 나한테 이 일을 주세요. 대신에 보상은 이만큼 주세요. 혹은 회의 시간에 이런 건 어때요? 라고 건의를 하는 거죠. 왜? 회사나 어떤 조직이 발전이 돼야 자기들한테도 토큰, 내가 이런 회사가 운영이 될 때 crypto token economy, 그죠? 내가 받은 토큰의 가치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같이 발전을 하고 같이 잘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뭡니까? 내가 질문도 하고 건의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헌신을 하고 기여를 하고 보상, 그에 받는 보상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회사는 어떻습니까? 회의 시간에 누가 말을 하나요? 조용하잖아. <laughs> 회의 시간에 말을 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그냥 내가 뭐 줄선, 그죠? 그런 좋은, 내가 어떻게 보면 내가 줄을 선 상사의 말을, 그죠? 찬성을 하고 상대방, 나와 어떻게 보면 경쟁 관계에 있는, 그죠? 그런 조직이라든지 그런 사람들한테는 반대를 위한 반대, 저 의견이 설사 좋다 하더라도 반대를 하는 거죠. 나의 어떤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불필요한 이권 싸움이 생긴단 말이에요. 기존 회사에서는. 하지만 DAO나 웹3의 어떤 새로 생기는 어떤 조직이라든지 이런 기관에서는 질문을 하고 같이 발전을 하는 평등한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회사 리더도 뭐 필요 없어. 그 사람이 우리 회사를 완벽하게, 그죠? 성장시킬 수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말단 직원이 건의를 해가지고 내 아이디어를 관철시켜 달라고 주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와금이라고 어떤 분도 <laughs> 이렇게 방송을 하시던데 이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의미더라고요. 저도 웹3에서 이런 이야기를 쓴다고 했을 때 이게 뭐지라고 했을 때 의미를 보시면 우리라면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와금이 이게 뭐냐면은 <laughs> 어떤 리더 한 명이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we가 중요한 거예요. We, we의 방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라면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글로벌로 연대를 구축해가지고 웹3나 메타버스나 crypto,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NFT나 DAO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들이 바꿔나갈 수가 있다. 우리들이 연대를 구축해서 뭔가 가치를 만들고 돈을 벌고 어떤 글로벌 크라우딩 펀딩 회사를 만들어서 같이 돈을 벌 수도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한다 이 말입니다. 같이 노력해서 같이 보상을 받고 공평한 수익을 어느 정도 그에 걸맞게 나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우리 사회에 소외될 수 있는, 그죠? 남녀 김씨, 이런 김씨들이 창조적인 일에 보람을 느끼는 천재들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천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천재들이 DAO나 웹3 조직에 근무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무를 하면 되죠. 왜? 오프라인으로 글로벌하게, 그죠? 메타버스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회사에서 여러분들 지금 뭘 하고 있냐 하면이 뭐 그냥 같이 온라인에서 협업을 할 수 있는 툴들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천재들도 그전에는 직장 생활을 못했지만 이런 글로벌 천재들, 글로벌 덕후 천재들도 어떤 글로벌 경제권에 참여를 할 수 있고 거기에 필요한 수단이 바로 DAO나 웹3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라 이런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Fiat economy에서는 인정받지 못한 천재 엔지니어가 crypto economy에서 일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을 하겠죠. 돈을 벌겠죠. 보상은 뭘로 줄까요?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뭐 토큰이나, 그죠? NFT나 이런 걸로 우리들이 보상을 하면서 그들을 경제 활동에 참여시킬 수 있단 말입니다. 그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단 말이에요. 약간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약간 게이 분들이라고 하나요? 그런 분들 중에 예술적으로 굉장히 명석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제 생각에는 약간 뇌와 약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대뇌 작용과 그렇게 굉장히 뛰어난 창의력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 제가 그때 설명을 드렸던 그 누구입니까? 그 제로투원의 그 피터 틸 같은 <laughs> 경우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남자를 좋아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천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천재들이 crypto economy에 점점점 가고 있다라고 제가 과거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돈과 젊은 천재들이 모이면 그 시장은 살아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시간당 급여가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10,000원 곱하기 8시간이 아니라 스톡 옵션처럼 그런 보상을 제공하는, 차등적 보상을 제공하는 글로벌 스타트업에 우리나라 천재라든지 우리나라 천재 스타트업 기업들을 뺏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그런 것들을 걱정하는 글로벌 선진국들이 있습니다. 천재들이 DAO나 웹3에 글로벌하게 모여들어 버리면 우리는 그거 뺏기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책에 등장하는 재미있는 용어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확실한 미래에서 병행 경력이라는 어떤 제가 용어를 발견을 했는데, 본업과 부업의 경계, 그런 구분 자체가 사라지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저같이 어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유튜버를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crypto로 뭐 코딩을 한다든지 그림을 그린다든지 뭐 그죠? 영업에 관해서 내가 강의를 한다든지 좀 도와준다든지 그러면서 crypto로 보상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DAO라든지 웹3 기업에 들어가가지고 비트나 이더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급여로. 그죠? 그걸 가지고 뭐 원화로 바꿔도 되고 달러로 바꿔도 되고 안 바꾸고 그거 자체로 여러분들이 아까도 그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명품 시계도 crypto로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시계를 산다든지. 그러니까 그죠? 피아트 경제와 crypto 경제가 점점점 융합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거고, 본업과 부업의 경계가 사라지는 그런 병행 경력을 인정해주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미국 와이오밍주, 미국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중앙화 자유조직을 법적 지위로 인정했다. 법인으로 인정을 했단 말이에요. 2021년 3월. 그죠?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런 흐름을 보면 아무리 주변에서 crypto는 사기다, crypto는 거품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crypto를 막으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crypto economy를 원하면 그 흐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참여를 하면 그 흐름을 막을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지갑수가 막 2억 개를 돌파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 그 2억 개가 10억 개가 되고 뭐 20억 개가 되고 30억 개가 되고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정치인들도 표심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인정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보십시오. 지구촌 42%의 젊은이들이 브릭스로 몰려든다. 밑에 보시면 중국, 뭐 러시아, 인도 유명한 대통령들이 손을 잡고 있죠. 2022년 7월 8일 기사입니다. 보십시오. 세계 인구의 42%를 차지하는 브릭스입니다. 세계 인구의 42%를 차지하는 브릭스, 역내 교역에서 달러 결제 수요를 크게 줄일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나 천연가스 판매 대금을 중국 위안화로 받기로 한 점도 지구촌 달러 결제 수요를 크게 낮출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석유나 천연가스는 어마무시한 자원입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세계 인구의 42%를 차지하는 브릭스랍니다.
이런 사람들이 달러를 쓰지 않고 위안화를 쓴다라는 어떤 이야기들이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이게 확정된 게 아니에요. 자, 다음 상위 10대 산유국이 들어가는 브라질과 러시아, 중국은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함께 브릭스로 엮어 암호화폐 브릭스 코인을 사용할 채비를 갖추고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브릭스 코인을 쓸 수도 있지만 이거 말랐습니까? 이것도 정치적인 문제가, 그죠? 결부가 된단 말이에요. 이 브릭스 코인의 어떤 비중을 두고 러시아는 몇 퍼센트, 중국은 몇 퍼센트 싸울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싸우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비트코인을 쓰면 됩니다. 그죠? 비트나 이더도 같이 쓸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보십시오. 그 다음 불법 외환 거래에 가담한 시중은행 전 지점장이 구속이 됐다고 합니다. 2022년 9월 26일. 그리고 은행권 불법 행위가 상행한다. 직원에 의한 금융사고 5년간 해가지고 4,800억 원, 거의 5천억입니다. 5천억 원. 그죠? 자, 빼돌리고 불법 대출받고 끊이지 않는 금융권의 일탈. 2022년 4월 28일 최근 금융회사 임직원이 거액의 회사 돈을 가로채는 등 일탈 행위가 잇따라 터지면서 금융권의 부실한 내부 통제 시스템이 도마 위에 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지금 이런 브릭스는 지금 자기들끼리 달러를 버리고 어떤 이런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중앙화된 시스템들은 이런 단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crypto의 단점만 지적할 것이 아니고 이런 기존 레거시 금융에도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나 이더는, 그죠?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들이 다 누구나 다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서로가 장단점이 있는 거지 crypto는 나쁘고 기존의 금융 시스템은 완벽하다, 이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보십시오. 암호화폐 지갑 메타마스크 애플페이 결제를 지원한다. 2022년 3월 29일 메타마스크 중앙화된 거래소를 안 거치고 업비트를 거치지 않고 애플페이로 암호화폐 구매가 가능하다. 2022년 4월 5일 메타마스크 문페이와 연동해서 애플페이로 코인 구매가 가능하다. 2022년 4월 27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큰 변화들이 느껴지죠? 이것도 보세요. 마스터카드 기관 대상 가상자산 거래 서비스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다. 2022년 10월 18일. 마스터카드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앙화된 기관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관들이 가상자산 거래 서비스를 왜 개발할까요? 개발되지 않으면 자기들이 살아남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페이라든지 이런 마스터카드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런 기관들이 이런 가상자산과 연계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런 국가들도 마찬가지로, 브릭스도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 crypto와 교집합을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뭡니까? 암호화폐는 수상하다, 암호화폐는 뭔가 이상하다라고 기존의 어떤 대중들이 생각을 해왔지만 어떤 이런 기존 금융들, 그죠? 은행이라든지 그리고 마스터카드라든지 카드사라든지 증권사에서도, 그죠? 암호화폐 거래소를 설립을 한다라고 하죠. 그런 기관들에 참여를 하면 순식간에 이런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바뀌어버립니다. 암호화폐 crypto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수상하다라는 기존 이미지가 믿을만하네, 믿을 수 있겠네라고 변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책에는 이야기합니다. 자, 종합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더리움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가 전 세계에서 자연스럽게 통용되는 미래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아무리 crypto를 막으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혹은 레거시 금융들, 기존의 전통 금융기관들이 들어오면 crypto economy를 원하고 사용하면 그 흐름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십시오. 김씨 표류기와 비트코인, 무지개를 담는 그릇. 제가 오늘 이 방송을 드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어떻게 앞에서 봤던 우리들의 이야기들, 어떤 지갑들, 은행들, 그죠? 브릭스가 들어온다, crypto에. 그리고 미국에서는 어떤 이 DAO나 웹3의 흐름들, 어떤 fiat economy에서 인정받지 못한 천재들이 crypto economy에 들어올 것이다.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 봤을 때 crypto 시장이 여러분들 죽는 시장일까요? 앞으로 살아나는 시장일까요? 우리는 투자를 멈춰야 할까요? 아니면 투자를 지속해야 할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